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마도 많은 관객분들께서 올해 첫 영화로 지금 말모이를 선택해 주실 걸 텐데요. 정말 감사드리고 영화 속 말모이처럼 따뜻하고 좋은 사람들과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정한 역의 윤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극에서 나오는 한 사람의 열 발자국보다 열 사람의 한 발자국이 더 큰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이 영화를 보시고 그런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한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말모이에서 푼 역할로 맡은 박예나입니다. 말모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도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덕진 역할을 맡은 조현두입니다. 보셨다시피 되게 재밌고 뭉클한 영화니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살다가 살다가 아유, 이런 기분 좋은 날이 있나? 예, 이 말모이라는 작품이 일제강점기 때 저희 말과 글과 이름을 다 잃어버렸는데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조선어학의 선생님들이 열심히 목숨을 걸고 노력한 그 노고를 저희가 이 말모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여러분을 찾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뿌듯합니다. 여러분들의 또 모습을 보니까 똑같은 마음이 드네요. 저 말모이 사랑해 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만사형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모이에서 배신자 역할 맡은 임지준입니다. <laughs> 저는 선생님 사랑합니다. <laughs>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대본 너무 좋네요. <laughs> 저희가 이제 지방 다 돌면서 무대 인사 드리고 있는데, 개봉 전에 마지막 지방 무대 인사일 것 같습니다. 개봉하고 나서도 저희가 영화 잘 돼서 이렇게 또 한 번 더 지방, 완전체로 지방 무대 인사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려면 SNS에 이제 홍보해 주실 때 저희들은 이런 저희들의 무대 인사 한 걸음보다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가 필요하기 때문에 네, 여기서 웃어주셔야 돼요. 제가 지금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웃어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항상 말모이 화이팅 대신 아리아리라는 말 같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말모이 모이모이 이렇게 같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조그만 선물 하나씩 준비했는데요. 추첨 통해 가지고 선물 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영화를 보셨습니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영화를 <laughs> 질문다! 영화 중에서요, 우에다라는 일본 놈이 떼거리를 이끌고 조선어학교에 쳐들어왔을 때 조갑연 선생이 보고 했던 시집 제목이 뭡니까?
네, 저는 B3.
B3번입니다. B3번.
B3번 나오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2열 11번이요.
감사합니다.
2열 11번. 2.
2열입니다. A, B, C, D, D열의 11번입니다.
2열이요, 2열.
저는 F열의 10번입니다.
네, 저는 D열의 2번입니다. D열 2번이요.
D열 2번이요. D열 2번. D열 2번.
D열의 2번입니다. A, B, C, D, D열의 2번.
나오시면 돼요.
자, 이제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즐거운 휴가 보내시고 조심히 귀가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쪽 인사. 감사합니다.